안녕하세요. 솔직카게 고나무 팀장입니다. 요 근래 요런 차종을 많이 안 올려주신다고 전화 주시는 분들이 꽤나 있었는데 얘 정도는 돼야 저희 영상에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바로 가보시죠. 바로 이 차량입니다. 더뉴스파크 차량 하나 준비를 했고요. 십구 년형에 오만 킬로미터 정도 운행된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완전 무사고에 구독자분들이 좋아하시는 일 인 신조, 그리고 타이어 네 짝도 거의 다 신품급이고요. 옵션도 얼마나 많은지 일단 하나만 예시로 들어드리면 전방 추돌 경보기가 있어요. 예, 그래서 안전성에서도 굉장히 뛰어나고 색상이 조금 생소하실 텐데요. 이 차량 캐리비안 블루라 그래갖고 쉐보레 동호회 분들이 굉장히 극찬하는 색깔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번에 한번 우주색을 찾아달라고 하셨던 분이 아마 이런 색깔을 원하시지 않았나. 제가 알기로는 우주는 깜장색 아닌가요?
근데 저는 이런 차 좋은 게 이제 경차는 솔직히 색상 호불호가 별로 없잖아요.
예. 예. 그쵸. 경차는 솔직히 뭐 빨간색도 탄단 마인드야.
근데 주차장 가면은 <laughs> 자기 차 찾기는 쉬워.
음. 아, 자기 차 타기는 쉽겠지. 예, 그럼 반대로 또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바람을 못 피는 차예요. 이러면. 바람을 펴서는 안 되겠지만요. 하여튼 지금 옵션도 좋고 완전 무사고 일 인 신조에 소, 소모품 타이어도 많이 남아있는 이 차량이 칠백팔십만 원에 십구 년형 오만 킬로미터짜리 차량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앞에 라이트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여기 측방에 감지기가 들어갑니다. 그래갖고 안전성에서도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뛰어난 차량이고요. 돌팀 현상도 크게 없고요. 타이어는 진짜 오랜만에 얘기하지만 그냥 네 짝 다 그냥 백 퍼센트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좀 아쉬운 건 여기 약간의 휠 스크래치는 들어가 있습니다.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봤을 때 문콕 없이 굉장히 깔끔하고요. 뒷휠은 굉장히 깔끔하고 뒷 타이어도 백 퍼센트입니다. 예상 안 하셨겠지만요, 후측방 경보기가 들어갑니다. 보통 경차에는 후측방 경보기 찾아보기가 너무 쉽지 않죠. 근데 다 들어가 있고, 그렇다는 것은 전방 감지기, 측방 감지기, 전방 추돌 경보기, 후방 감지기, 카메라, 사각면을 다 보호해주고 있는 차량이라서 운전 미숙하신 분들 너무 겁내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자, 뭐 사실 경차가 뭐 트렁크가 넓지는 않죠. 근데 뭐 만약에 필요로 한다면 폴딩해서 어, 일회성으로 이회성으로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되니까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쪽으로 넘어와서 보시면요, 이쪽에는 그 뒷문에 아주 작은 문콕 하나만 알고 계시면 되고 모든 타이어는 다 새 겁니다. 자, 뒤에도 가죽, 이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트에도 캐리비안 블루색이 같이 들어가면서 외부, 내부 밸런스를 굉장히 잘 맞춰놓은 차량입니다. 안에 들어가서 옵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시장 깨끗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이제부터 옵션에 정말 놀라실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스타트 버튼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왼쪽으로 보시면은 차선 이탈 경보기까지 들어가고 오토 라이트 들어갑니다. 계기판 한번 보여주시면은 오만 천육백구 킬로미터. 핸들 부분 보여주시면 여기 까진 건 좀 아쉽습니다. 전방 추돌 경보기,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에 블루투스 기능이 들어갑니다. 추가적으로 위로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죠. 밑으로 보시면 링크, 마이링크가 들어가는데 내비게이션이 빠져 있습니다. 근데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보시는 것처럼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카카오 내비 티맵을 여기다 연동시킬 수가 있는 거고, 그 외의 기능들은 블루투스 오디오 듣고 이런 것들은 다 가능합니다. 밑으로 내려와서 오토 공조기가 들어가면요, 이제 인테리어식으로도 여기에 또 온도가 뜨기 때문에 굉장히 귀여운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밑으로 열선까지도 잘 배치가 되어 있고요. 보통 경차들도 뭐 모든 중고차들이 키 이렇게 두 개인 거 찾기 쉽지 않았을 텐데요. 일 인 신조다 보니까 이렇게 이런 것까지 보존이 되어 있다라는 것까지. 자, 그리고 일 인 신조의 실내에 담배빵 없이 담배 냄새 안 난다. 비흡연으로 과감하게 추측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밖에 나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밖으로 나왔고요. 십구 년형의 오만 킬로미터 탄 더뉴 스파크입니다. 이 차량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 하부에 누유도 없는 깔끔한 성능지를 가지고 있고요. 보셨던 것처럼 타이어 네 짝 모두 새거, 그리고 키도 두 개나 보존되어 있고 실내 담배 냄새도 안 나고 정말 충만한 옵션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 뭐 지겹겠지만 저희도 이제 아, 또 이 영상 찍는 사람으로서 한마디 정도 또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측방 감지기 전방에도 있고요. 전방 추돌 경보기, 후방 감지기, 차선 이탈까지도 모두 다 들어가 있으니까 운전에 미숙하셨던 분들도 겁 안 내셔도 좋습니다. 차가 지켜줄 겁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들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시고요. 항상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릴 수 있는 고나무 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